원래 보통 들어서 민다고 생각하잖아요. 들어서 미는 것도 맞아요. 근데 오늘은 좀 추가시켜서 느낌을 내린 상태에서 유지, 그 다음에 공 칠 때 순간적으로 반동을 받아서 여러분들의 스윙에 반동을 추가를 시킬 거예요. 자, 보통 든 상태에서 회전해서 공을 치는데 여기서 추가할 거는 이제 반동. 살짝 내린 상태에서 반동을 한 순간에 임팩트를 넣어줘야지. 자, 든 상태에서 미는 스윙이 아니라 내린 상태에서 반동을 받으면서 전달하는 팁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빌리 원래 서볼까요? 그냥 서서 스윙 한번 해볼게요. 서서. 그냥 서서 임팩트 세게 때리는 거예요. 자, 하나, 오케이. 서서 임팩트. 뭘 볼 거냐면 서 있는 상태에서 반동이 있냐 아니면 그냥 미냐 이거를 볼 거예요. 자, 쓴 상태에서 그냥 밀어주는 거예요. 나빠요? 나쁘지 않아요? 자, 스윙. 오케이. 자, 스윙. 잘했어요. 자, 스윙. 오케이. 한 번 더. 오케이. 잘했습니다. 자, 이제 터치 한번 손바닥 터치 한번 해볼래요, 저랑? 손바닥 터치. 아니, 손바닥으로. 자, 터치하시고 내려준 거예요. 들어서 그냥 회전을 내리고 내리고. 자, 추가시킬 게 뭐냐면 살짝 내린 상태. 자, 내린 상태에서 자, 왼손을 라켓 헤드에다 대고요. 살짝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쭉 올라갔다가 정점 올라갔을 때 더 이상 안 올라가죠. 그때 왼손은 왼쪽으로, 오른손은 오른쪽으로 멀어진 다음에 다시 모아주는 느낌이에요. 좀 이런 느낌이에요. 다시 그냥 서서 임팩트 하는 느낌보다 내린 상태에서 올라가서 이렇게 반동을 받아서 때려주는 거예요. 하나, 다시 내린 상태 올라가서 둘, 올라가서 셋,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보는 포인트가 뭐냐면, 자, 내려간 상태에서 올라가서 멈추냐 아니면 이 받은 반동이 계속 연결이 돼서 임팩트가 되냐를 보는 게 중요한 포인트예요. 받아서, 그렇죠, 이렇게 들어와야 돼요. 다시 한 번 더. 자, 반동 땅. 근데 여기서 반동을 받았어. 받아서 끊기면은 또 반동이 없어지죠. 다시 올려서 딱 들어서 이러면 또 반동이 없어져. 그러니까 연결. 위, 아래, 그치? 자, 위로 간 다음에 몸이 앞으로 들어와야 돼요. 반동에서 뒤로 넘어간 다음에 스윙. 이렇게 올라가서 반동 테이크백 스윙까지. 자, 준비. 위, 앞. 이렇게. 이거를 좀 추가시키면 좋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스텝을 나갈 때 우리가 이렇게 내려가는 동작을 하면 자꾸 공이, 한번 줘볼게, 뒤로.
줬어요. 뒤로 확 줬어요. 그러면 자꾸 공보다 밑에서 따라가게 되거든요. 근데 자꾸 드는 동작을 하면 어때요? 공보다 자꾸 뒤로 가서 앞으로 전달할 수 있게 되겠죠. 그러면 내가 스텝을 잘 밟아야지 라는 느낌보다 자꾸 얘를 위쪽으로 올리는 느낌이 들면은 내가 공보다 모자랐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더 들면서 앞으로 따라가는 스텝도 좋게 발생이 되거든요. 미리 먼저 드는 게 아니야.
뒤로.
위, 아래. 근데 봐봐요. 지금 팔꿈치 보면은 한번 해봐요. 빌리 한번 저 봐봐요.
어떻게 떨어지나?
옆에서. 뒤로 가봐.
아, 이렇게 내려왔다고요?
봐봐요. 어떻게 됐어요? 떨어졌죠, 지금. 뭐, 역시 볼 줄 몰라서 그래요. <laughs> 자, 봐봐요. 빌리 어떻게 됐어요? 봤어?
네.
떨어졌어? 안 떨어졌어?
안 떨어졌는데?
안 떨어졌어?
네.
이게 떨어진 거야, 지금 이게. 그럼 올라간 게 봐봐요.
들어요.
예, 그치.
아.
이거, 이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다시.
더 올라가게?
그쵸. 이렇게. 봐봐요. 가다가 또 떨어지면은 이게 엇박자예요. 반대 방향이잖아.
네.
위, 올라갔죠?
올라갔어.
그다음 테이크 백 하면서 어디로 가야 돼?
앞으로.
타점을 높이면서 위로 앞으로 가야지. 그치? 다시 위, 반동, 앞. 그 어떤 느낌으로 생각해야 되냐면 올라가서 뺐다가 앞으로 보내야 돼. 그치? 올라가서 반동 받은 다음에 앞이지. 위, 아래, 앞. 그치? 막 이러니까 타이밍을 놓치는 거야. 위, 아래 이렇게 됐죠? 그다음에 공이 떨어졌다가 들어올 때 앞! 이렇게 들어와야 돼. 연결돼야 돼. 아래로 가지 말고. 오케이. 그러면 스텝을 밟을 때도 위, 반동, 스텝이 들어가면서 때려줘야 돼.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오케이. 자, 빌리 한번 스윙해 보세요.
여기서 올라가라는 얘기예요.
그렇지.
맞죠?
거기서.
맞아요?
좋다.
이렇게 올라가는 얘기죠.
그렇지. 옆에서 지금 팔꿈치 다 나오고 있어, 지금.
위.
기가 막히게 앞에다 맞춰주죠, 지금.
네.
자.
위.
그렇지, 그거야. 아까 해봐. 아까 어떻게 했어? 거기서 때려봐요. 이런 느낌. 세게 때려. 들고 있는 상태에서. 자, 바로 때려. 우리 원래 이렇게 쳤잖아. 다시 해봐요.
위.
어때?
오.
반동. 자, 빌리 서서 때려요. 아직 스텝, 다.
예.
자, 이게 레슨자생이 앞서 나가면 안 돼요. 지금 앞서 나가서 뭐 하려고 그러는 건 아니겠지만 지금 스텝을 밟고 있거든요. 스텝을 밟지 말고
얄미워, 얄미워.
통제해 주세요. 알겠죠?
네.
자, 코치님의 말을 잘 들어야 돼요. 자, 그리고 여기서 포인트 하나 알려주면은, 자, 이제 다리랑 같이 하는 거예요. 빌리 조금만 여기 바로 들어가서 따라해봐요. 자, 따라해봐요. 위.
위.
이거 이제 익숙해졌잖아. 근데 앞으로 가는 거잖아요. 그죠?
네.
그러면 다리도 똑같아. 자, 위, 그 다음에 앞으로 전달이 돼야 돼. 위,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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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앞에 했을 때 왼발로 전달이 돼야 돼요. 위, 아, 위, 올라가봐요, 빌리. 올라갔죠? 지금 어디에 실려 있어요? 봐봐. 이거 딱 걸렸네요, 지금 또.
아니요, 아니요.
자, 위. 실내에서 해야 돼, 실내. 그 다음에 왼발로 아. 그렇지, 이렇게 들어와야 돼요. 오케이? 자, 위 하고 허리 돌려주는 거예요, 왼발로. 자, 그럼 체중 이동을 올라갔다가 확 돌려주는 거예요. 오케이.
위,
요거까지 추가를 시키셔야 돼요. 오케이. 위, 앞. 자, 이 자세 봐봐요. 이 자세 누가 많이 해요? 딱 이거 하면 누가 생각나? 리총이. 이거를 대는 데는 뭐 여러 가지가 이유가 있지만 저도 막 게임 때 이렇게 대고 하진 않아요. 근데 지금 봐봐요. 얘를 댄다는 거는 뭐냐면은 그냥 손목의 힘을 좀 뺀다는 거야. 그리고 손목을 봐봐. 미리 벌써? 미리 들지 않는다는 거야. 미리 들면 제가 어떻게 됐어요? 반동이 없다고 그랬잖아요. 그럼 좀 이 반동을 좀 연결해서 쳐야 돼. 이게 김사랑 선수도 좀 이런 느낌, 그러니까 이렇게 스윙을 아예 저랑 똑같이 하진 않는데 이런 느낌으로 치고, 제가 며칠 전에 신백철 선수 인스타 영상도 봤거든요. 신백철 선수도 내리고 있다가 순간적으로 확 펼쳤다 쳐요. 확 뭔가 모인 상태에서 임팩트 순간에, 그러니까 미리 이렇게 딱 들고 있지 않아요. 뭐 다른 선수들은 이렇게 미리 들고 있는 선수도 있는데 맞아요. 좀 느낌 비슷하죠. 예, 그러니까 반동을 많이 받을 수 있는 요령이지. 그리고 제가 왜 동호인분들한테 이거를 추천을 하냐면, 선수들은 이렇게 들어도 세요. 근데 뭔가 이렇게 들어서 치는 것보다 이거 자체가 반동을 더 많이 받는다는 거죠. 그럼 동호인분들은 뭔가 기본기가 좀 부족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하는 게 좋을까? 반동을 좀 받아보는 것도 나쁘진 않아. 근데 단점이 있어. 뭐야? 타이밍을 놓쳐. 왜? 동작이 내린 상태에서 예비 동작이 안 된 상태, 이것도 예비 동작이긴 하지만 아예 이런 예비 동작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타점이 놓칠 수 있지만 이 타점만 좀 잘 받아서 자꾸 스윙을 하면은 공을 세게 칠 수 있다. 그래서 두 가지만 기억하면 돼요. 위, 그다음 뭐예요? 앞. 이것만 타이밍 잘 잡으면 돼요. 오케이. 해볼게요. 자, 좀 해볼게요, 빌리. 자, 위, 앞. 다리 신경 쓰고. 자, 위, 앞. 그치. 다리랑 상체랑 하체랑 같이.
위.
아, 자, 상체 하체랑 같이 찍어줘 볼게요, 피디님. 그치. 자, 몸이 같이 올라가다가 오른발이 왼발로 체중 이동되죠. 와, 내가 알려줬지만 진짜 소름 돋아 지금. 위, 아, 자, 지금은 상체가 어떻게 됐어? 먼저 들어왔죠. 자, 위로 올라갈 때까지, 자, 위로 올라갈 때까지 오른발에 집중. 위, 아, 그 다음에 한 번에 나와야 돼요. 그치? 위, 아, 그렇지. 위 하면서 아, 오케이. 자, 그리고 빌리, 이거를 미리 계속 계속 들고 있지 말고요. 조금만 더 기다려봐요. 자, 두 번째. 이게 두 번째 단계예요. 자, 느낌이 위, 앞 너무 잘했죠? 이번에 조금 더 기다리는 거야. 기다렸다가 위 하고 분산시켜서 치지 말고 이번에 봐봐요. 칠 때 빵! 좀 빨라지죠? 임팩트를 이제 빵! 한 번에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그렇지. 다시 하나, 둘. 이제 이 타이밍을 잘 잡아야 돼. 이해됐죠? 둘. 잘했어요. 그거를 이제 연결시켜봐.
아니야, 미리 들었어. 내리고 있다가 들고, 그치, 그게 힘이야. 오. 그러니까 어떤 게 가장 세냐면 이것도 물론 셌지만 내리고 있다가 순간적으로 받자마자 바로 나갔을 때가 가장 임팩트가 세요.
한 발에 받는 거. 근데 원래 내 템포보단
크게. 그치, 그런 느낌. 몸을 갑자기 확 빼요. 그렇지. 여러분들 그 빌리 스매싱 약해 보이지만 한번 받아보세요. 약하지 않아요. 이런 작은 체구에서도, 작은 체구여도 코치 선생님이 잘 만나면 <laughs> 스윙은 한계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봤을 때 뭔가 좀 선수 느낌 나지 않아요? 제가 가르쳐서 그런 건 아니고, 아, 진짜 뭔가 지금 뭔가 말하는 대로 잘 따라오잖아요. 그죠? 아, 이거 진짜 꿀팁인데 이거는. 보통 그냥 공 칠 때 이게 팔이 많이 빠지거든요, 옆으로. 빠진다는 거는 한번 진호 코치 공 한번 올려줘 볼까요? 팔이 빠지면 어떤 일이 발생되냐면 걸려요, 이렇게. 한번 해봐요. 했으면 이게 빠지면 걸려요. 근데 내가 이렇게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라 공이 뒤로 세게 넘어가잖아. 한번 뒤로 한번 높게 줘볼까요? 줬어. 내가 이게 이렇게 넘어지기 때문에 이 팔에 못 집어넣어요. 이런 경우가 많단 말이야. 그러면 항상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이론적으로 보면은 아, 스윙을 내가 허리를 돌려서 최대한 앞으로 많이 나가서 공을 앞에다 두고 쳐야겠구나는 알지만 이걸 생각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안 들어온 느낌인데 이 오른쪽 어깨를 안으로 한번 제가 파고 들어가 볼게요. 더 어깨를 이렇게 더 다시 빼서 어깨를, 오른쪽 어깨를 빨리 집어넣어야 돼. 이렇게 왼쪽 어깨 있는 대로 오른쪽 어깨를 집어넣어야 돼. 다시 한 번 더. 자, 오른쪽 어깨가 왼쪽 어깨 있는 대로 빠르게 집어넣어 줘야 돼요. 이거 끝이에요. 칠 때 반동 어깨 집어넣어 줘야 돼요. 다시 반동 어깨. 보통 어떻게 하냐면 지금 빌리 여기다가 오른쪽 어깨 넣어봐요. 그치? 이렇게밖에 안 넣는단 말이야. 그거 더 앞으로 넣어봐. 더 돌려. 쭉 이렇게 앞으로. 이 앞으로만 집어넣어 주면 안 되고 다시 한 번 더 하면은 안 들어오잖아요. 더 들어와요.
들어오라고요?
네, 그럼요. 여기까지 와야죠. 앞에 봐요. 고개 보고 다시 왼쪽 어깨 제가 고정. 자, 스윙. 그렇지. 이렇게 돌아와야 돼. 이런 느낌을 가지고 하라고. 그러니까 무조건 이렇게 치라는 게 아니라 다시 한 번 더. 이 느낌을 가지고 스윙해봐요. 오케이. 자, 반동. 나이스. 반동. 나이스. 한 번 더. 반동. 한 번 더. 반동. 나이스. 한 번 더. 반동. 자, 오늘은 여러분들 스윙에 조금 더 힘이 추가가 될 수 있고 도움이 될 수 있는, 또 반동이 될 수 있는 포인트를 하나 설명을 했습니다. 원래 들고서 그냥 임팩트 했던 분들은 조금만 더 내리고 있으면 좋아요. 그렇죠? 아예 제가 오늘 설명했던 것처럼 아예 이렇게 내리지 말고 그냥 여러분들이 막 이렇게 했다 그러면 좀 요 정도 예비 동작만 좀 하시고요. 내가 치기 직전에 들면서 반동받아서 치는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물론 여기서 뭐 밑으로 내렸다가 올라가는 것도 좀 비슷한 형태긴 해요. 근데 내리는 것보다는 좀 어떤 게 더 좋다? 위로? 위쪽으로 반동받는 게 더 좋아요. 왜냐면 떨어지는 거는 타점이 방해가 될 수 있잖아요. 선수들은 밑으로 내려도 타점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뭐 이렇게 내리나 저렇게 내리나 다 칠 수 있거든요. 근데 선수들은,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타점이 안 접혀 있으니까 자꾸 드는 연습을 자꾸 하셔야지 어떻게 돼요? 타점이 오히려 더 점점 점점 이렇게 늘겠죠, 실력이. 내리면 점점점 떨어지고 왜 안 맞을까? 너 시합 나가서 안 맞고, 체육관 넓은 체육관에서도 안 맞고, 또 다른 체육관 가서는 또 이래서 안 맞고 안 맞는단 말이야. 따라가면서 때려주고 셔틀콕이 있는 방향으로 들고, 그렇죠? 반동, 그렇죠? 반동 받아서 쳐준다 생각하시면 돼요. 앞에 있으면 앞쪽에서 받아서 처리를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배운 거에 힘이 조금 더 추가되는 어떤 포인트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빌리 마지막 연습하고 마무리합시다. 동작 한번 하고, 동작. 아이고, 아이고. 자, 다시 마무리 하면서 마무리인 거예요. 자, 하나, 둘, 마무리.
But I'm not gonna wake up, wake up.
오케이, 수고했습니다.
I'm not ready, let me have another day. Don't wake up, wake up. Keep it steady, 'cause I'm happy. I'm not gonna wake.